음식물을 드시거나 뜨거운 물이나 차 종류는 절대 드시지 말기를 권합니다. 임플란트 수술의 가장 첫 번째 주의사항은 이겁니다. 두 번째, 임플란트 수술을 하시게 되면 약간의 출혈이 있게 되죠. 그래서 솜을 거기다 위치시키고 꼭 물으라고 얘기를 해드리죠. 그런데 그 솜은 짧게는 한 시간, 길게는 한 세 시간 정도 지그시 꾹 누르고, 누르고 침을 삼키고 계셔야 돼요. 꾹 누르는 거는 한 시간에서 세 시간, 침을 삼키는 것은, 즉 침을 뱉거나 헹궈내지 않는 것은 그날 주무실 때까지는 계속 그렇게 하는 게 좋아요. 왜 그러냐면 지혈을 위해서 그런 것이죠. 꼭 물지 않으시거나 침을 뱉거나 아, 퇴 뱉거나 아니면 물로 헹구시거나, 심지어는 입이 다물어지지 않고 살짝 벌어지면서 물려들인 거즈가 밖에서 보이게 되거나 이렇게 되면 지혈이 안 됩니다. 왜 지혈이 안 되냐면요, 입이 벌어지고 거즈가 밖에서 보이게 되면 사람이 침을 흘리지 않으려고 하고 이렇게 빨아들이게 돼요. 그러면 불완전하게 물고 있던, 불완전하게 지혈이 된 그 피딱지가 터져버려요. 그 음압에 하거나 담배를 피거나 빨대로 물을 드시거나 이러는 그 음압에 불완전하게 어, 고여있던 피가 터지게 됩니다. 다시 처음부터 지혈이 다시 돼야 돼요. 힘들죠. 그래서 밤새 지혈이 안 되고 피가 베개에 묻고 이런 분들은 대부분 물을 헹구셨거나 물로 헹구셨거나 침을 뱉었거나 빨대로 물을 드셨거나 입이 벌어진 상태로 계셨거나 이런 분들이에요. 지혈에 관한 문제고요. 이것이 두 번째 중요한 문제가 되겠습니다. 또 임플란트 수술 후에는 어, 심한 오래 하시는 목욕이나 사우나 혹은 뭐 격렬한 운동 뭐 이런 운동 하시지 말라고 말씀드려요. 그러나 수영을 계속 하시던 분, 산책을 계속 하시던 분, 산책 조금 줄여서 하시는 거 괜찮습니다. 그냥 방 안에만 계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. 단, 내 몸이 무리가 되고 피곤한 일이 잦아지면 어떠한 몸의 상처도 어떠한 수술도 잘 낫지 않아요. 당뇨가 있으신 분은 특히 잘 낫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내 몸에 무리가 되는 행동, 과음, 과로 이런 거는 상처가 아무는, 뼈가 굳어지는 몇 달 동안은 피하시는 것이 가장 임플란트가 튼튼하게 되는데 매우 중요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